제품 중에서 이걸 안전하게 고르는 방법은 음, 이런 유기농 표시가 되어 있다거나 아니면은 무항생제 축산물이라고 이런 표시가 되어 있는 것들은요, 어, 성장촉진제나 호르몬제를 어, 이런 질병이 없는 상황에서 생산성 촉진을 위해서 쓸 수 없게 되어 있어요. 인증 취소라고 되어 있죠. 네, 그러니까 유기, 우리나라에서 나온 것도 유기농이나 어, 무항생제로 나온 것들은 축산물이 어, 이런 걸 쓰지 않은 거다. 그러니까 결국은 아이지에프 원이 암을 유발할 수도 있고 문제인 건 맞는데 모든 우유가 그 위험이 있는 게 아니라 아이지에프 원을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어, 아이지에프 원의 농도가 올릴 수 있는 이 합성 호르몬제를 쓴, 성장 호르몬을 쓴 축산품이 특히 그런 건데 어, 다 그렇지 않다. 특히 이유, 유럽연합에서 나온 거는 안전하다. 물론 이유 말고도 뭐 호주, 캐나다 뭐 이런 몇몇 국가들이 추가적으로 더 이런 거를 어, 제재한다고 되어 있는데, 일단 가장 어, 엄격하게 하고 있는 곳은 이유고, 우리나라에 또 유럽 제품들이 요즘 최근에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일단 이유 제품을 하나 꼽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유 제품이 제일 안전할 거다, 유럽연합에서. 그리고 국내산을 쓴다면은 어, 유기나 무항생제 인증을 받았다면은 어, 안전할 거다. 그리고 이 인증을 받지 않았더라도 어, 축산업계 자정작용으로 실제로 안 쓰고 있다고 얘기는 하고 있다. 그 정도 상황은 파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산은 일단 전체 뭐 절반 정도는 쓴다고 되어 있는데 실제 사실은 모르겠고, 미국산은 가급적 물음표다. 왜냐면 여긴 너무 자유롭게 쓰고 있다. 국가에서 통제를 안 하고 있다. 근데 이런 거는 미국산 뭐 유제품은 사실은 저희가 직접적으로 미국산 우유를 먹는다거나 이럴 일은 별로 없고, 보통 이제 미국산 과자, 뭐 크림 소스, 아이스크림 이런 다른 경로로 이제 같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아, 제가 요번에 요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정리하면서 느낀 거는, 아, 미국산은 역시 좀 자, 우리 자본주의에 특화된 미국산은 조금 어, 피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유럽 쪽은 전반적으로 너무 안전하겠다. 좀 유럽 쪽이 제일 안전할 것 같고, 국산도 어, 그래도 상황은 훨씬 좋은 편인데, 어, 여기에서는 이런 좀 유기나 가급적 유기, 유기농이나 무항생제 마크 같은 게 있으면 조금 더 믿을만 하겠다. 어, 그렇게 결론이 나더라고요. 우유의 경우.